희망입니다. 어떤 희망이냐? 제4기 민주정부를 만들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제4기 민주정부는 부산에서 시작합니다. 제4기 민주정부 부산에서 시작할 준비 됐지? 됐나? 네. 그러려면 이재명 정부 만들어야 합니다. 부산은 어떤 동네입니까? 1979년 부마 민주항쟁이 우리 민주화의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그 씨앗으로 김대중 1기 민주정부가 탄생되었습니다. 그리고 2기 민주정부 누가 만들었습니까? 노무현 정부 누가 만들었습니까? 부산에서 만들었습니다. 부산이 발원지입니다. 3기 민주화 정부 문재인 정부입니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부산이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4기 민주화 정부 부산 앞바다에 이재명호를 띄울 준비 됐지? 좋습니다. 부산에서 앞바다에 이재명호를 띄우면은 저 강원도에서, 경북에서, 호남에서, 충청도에서, 서울에서, 제주도의 물결이 다 바다로 모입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뭐라 했습니까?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재명 정부를 만들겠다는 그 우리 민주주의의 민주당의 열정이 바다로 모여서 민심의 바다가 이재명호를 띄울 겁니다. 예. 그리고 침몰하고 있는 윤석열 정권을 빨리 대체해서 우리 이재명 정부호를 띄워야 됩니다. 이거 띄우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김병주가 최고위원이 돼야 합니다. 3% 전략을 수행하는 거죠. 제가 보면서 안보가 민주당의 취약요소인데 장점으로 바꾸었어요. 그래서 이미 3% 올라갔는데 더 올릴 겁니다. 제가 윤석열 정권 끊임없이 공격해서 3% 이상 떨어뜨릴 겁니다. 예. 그러면은 김병주 찍을 준비 됐지?
<laughs> 예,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조금 전에 울산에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무슨 기적이냐? 이재명 대표는 3번, 저는 기호가 1번이잖아요. 그래서 일찍 일찍 투표하세요. 1번, 3번 투표하라니까 저 지지율이 13.13입니다. <laughs> 기적입니다. 저의 메인 아이디는 그게 아니에요. 이재명 3번, 저 1번, 3.1 독립정신으로 민주정부 만들자 31%를 요구한 겁니다. 압도적인 지지 밀어줄 준비 됐지? 김병주가 합니다. 이재명과 같이 합니다. 여러분 같이 할 준비 됐지?
네, 감사합니다. 기호 1번.